나는 스물아홉 살 오버워치 유튜버다. 체험 모드에 무려 서른 가지 영웅이 싹 다 패치됐다. 그 중에서 겐지가 날아다니는 특이점이 왔는데 이제는 패치가 돼서 없어졌다. 더 이상 할 수 없는 플라잉 겐지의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한다. 플라잉, 플레이, 찢었다.
身を捨てても
뭐야 이거 씨. 어? 이게 맞나? <laughs> 이게 뭐야? 아니 허공답보를 하니, 한다니깐요.
뭐지?
<laughs> 어. 근데 쓰레기예요. 아, 이게 날면은 안 맞아. 이게 나, 나, 나는 것도 좋긴 한데 이게 의미가. 이 새끼 뭐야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어이, 돼지 새끼, 니가 내 자리를 넘봐? 아.
겐지 어깨야 날아다녀요.
캐시템이에요.
어여, 어여.
시마다의 날개 상점 가서 사면 돼요.
야, 겐지. 돼지 새끼. <laughs> 저 새끼. 쟤는 내가 봤을 때 게임할 생각 없어. 쟤는 그냥 나는, 나 알고 싶은 거야. 야, 이거 나는 거 의미 없다. 어. <laughs> 우리 모이라 없니? 정화 좀요. 정화 없나요? 어우, 시그마 키네틱스 개빠른 거 봐. <laughs> 강착 튕기기다, 이 자식아. <laughs> 재밌는 인데. <laughs> 와, 저기 안 죽어! <laughs> 존나 웃기네. <laughs> 개쓰레기다. <laughs> 이 새끼 뭐야? 내가 너보다 이만 공중 성능이 좋아, 이 새끼야. 일로 와. <laughs> 이 새끼 뭐야? 야, 힐 좀 줘봐. 힐 좀 줘봐.
크크크크크 겐지 모임.
<laughs> 나이스. 아, 좀 죽어라, 좀. 어. <laughs> 지뢰 안 밟아. 어쩌라고. 어쩌라고, 지뢰. 어쩔 티비. <laughs> 야, 좋은데? 야, 쓰는 방법만 아니까 좋은데. 재미, 겐지 재미 one tool. <laughs> 지랄하지 마. 호공다포. 이 새끼 뭐야?
이 새끼 뭐야?
뒤지고 싶나? 뒤지고 싶나, 파라? 어이, 어이, 죽고 싶어? 어이, 무슨 파라로 겐지를 본다 그래.
어?
오, 이거 너 좀 잘 맞춘다. 아니! 양박렬 씨 파라 안 뺍니까? 일로와, 파라 일로와. 난 너만 잡으면 돼. 파라 어디 갔어? 잡아, 잡아, 잡아! 파라 새끼 잡아! <laughs> 우후, 파라.
<laughs> 빼라 임마! <laughs> 파라 빼라 임마!
아, 미안해.
지랄들을 하네 진짜. <laughs> 나한테 왜 이래. 아니 이 새끼 이거 또라이 아니야. 아니 미친놈아 하지마. 좋아해 새끼 하지마. <laughs> 일로와. <laughs> 어! 나이스! 거점 먹고 파라 내가 잡아줄게. 나이스!
이 새끼 뭐야?
겐지 개싫어.
겐지 개 싫어. 지금은 이 겐지를 만날 수 없다. 개재밌는데 왜 패치한 거지? 다시 롤백해주면 좋겠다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